피곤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간단한 피로회복 팁 7가지. 1. 한쪽 콧구멍으로만 숨쉬기. 하버드대 추천 방법으로 한쪽 콧구멍을 손으로 막고 다른 한쪽 콧구멍으로만 숨을 쉬면 긴장 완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 양쪽을 번갈아가며 연습한다. 2. 하품 유도하기. 고개 들어 천장을 바라보며 일부러 하품을 유도하면 긴장이 풀리고 피곤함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 3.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기. 물을 천천히 마시면 몸이 수분을 채우고 피곤함이 조금씩 사라지는 걸 느낄 수 있다. 4. 손가락 끝 마사지하기. 손가락 끝은 몸 전체의 긴장과 연결돼 있다. 꾹꾹 눌러주면 피로가 풀린다. 5. 발바닥 눌러주기. 발바닥을 강하게 꾹꾹 눌러주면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몸이 따뜻해지고 피로가 풀린다. 6. 팔을 높이 들고 기지개 켜기. 팔을 최대한 높이 올리고 몸을 쭉 늘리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 7. 10초간 억지로 미소 짓기. 입꼬리를 올려 억지로라도 웃는 동작을 하면 뇌가 긍정적인 신호를 받아 스트레스가 완화된다.